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남자가 여자한테 가장 답답하고 짜증날 때, 그리고 또 반대로 여자가 남자한테 가장 답답하고 서운하고 화가 날 때, 짜증날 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어, 아, 이렇게 자꾸 양쪽 다 적을 만드는 거 아닌지 모르겠는데 <laughs> 뭐 제 직간접적인 경험에 의해서 가지게 된 제 생각은 이렇다라는 거니까 이게 뭐 꼭 맞다는 게 아니고 이런 경우도 제법 있는 것 같다 정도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긴 말 필요 없고 바로바로 말씀드릴게요. 남자의 입장을 먼저 말씀드릴게요. 남자가 제일 못 견디하는 거는 여자분이 비합리적일 때인 것 같아요. 본인의 기분 상태에 따라서 별 이유 없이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데 굉장히 예민하게 굴거나 별거 아닌데 화를 내거나 하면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니까 남자분도 굉장히 짜증이 나겠죠. 옆에 있는 사람까지 불편하게 만들고 같이 덩달아 막 짜증이 나게 되는 상황, 그런 상황을 남자들은 가장 이해를 못하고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. 혹은 일관성이 없는 거. 나는 똑같이 하고 있는데 여성분이 본인의 어떤 감정 상태에 따라서 어떨 때는 괜찮았다가 어떨 때는 화를 냈다가 이러면 남자들은 그거 비유 맞추는 거 굉장히 힘들어하고 싫어하거든요. 일관성이 없으니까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가장 남자들은 힘들어하는 것 같고, 여기까지 얘기하면 남자분들은 약간 속이 시원해하거나 내가 말하는 게 바로 저런 거다 뭐 이런 반응을 보이실 수도 있는데, 여자분들의 입장에서는 이제 좀 저 새끼 뭔 소리 하냐, 뭔 개소리냐 이러실 수도 있고, 근데 이제는 여자 입장도 말을 할 거예요. <laughs> 그러니까 남자분들의 답답함도 제가 알고 있습니다. 그러면 여자분들의 입장에서는 뭐가 가장 답답하고 서운하고 짜증이 나는가? 남자들이 너무 무심하고 무디다는 거죠. 어, 나는 이거 하나하나도 신경이 쓰여서 더 잘하려고 한다거나 아니면은 못난 모습 안 보이려고 열심히 하고, 또 남자의 그런 모습에 대해서 어, 이렇게 좀 해줘, 이렇게는 좀 하지 말아줘 이런 말을 하는데, 남자는 알겠다고 말은 대답은 하는데 안 바뀌어. 그러면 상대방은 미치는 거죠. 아니 이렇게 말을 이렇게 하지 말아 달라니까 별거 아닌데 굉장히 사소하고 세심한 부분인 건데 남자들이 그런 디테일이 좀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. 무심하다고 해야 될까요? 그러다 보니까 여자 입장에서는 나를 무시한다거나 혹은 나를 그만큼 안 좋아하니까 그 말을 안 들어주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. 그 부분은 여자분들 입장이 저는 또 충분히 이해가 돼요. 조금 더 디테일하게 신경을 쓰면 되는데 말을 해도 잘 안 되는 거죠. 저는 굉장히 좀 여성성 남성성 다 있는 사람이라서 심리 테스트를 해봐도 그렇고, 그래서 양쪽 측면을 다 이해를 하는데 서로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뇌과학적으로는 여자들은 까칠하고 예민하게 굴고 남자들은 너무 무신경하고, 이게 일부러 그러거나 상대방에 대한 배려가 부족해서 그런다라기보단 그게 잘 안 된대요. 그냥 왜 길을 잘 못 찾는 사람들 있잖아요. 길눈이 좀 어두운 사람들. 제가 그런 편인데 잘 모르겠어. 갈 때마다 맨날 헷갈려요. <laughs> <laughs> 네, 그것처럼 이게 남자와 여자의 인지할 수 있는 뇌의 구조가 달라서 그런 거다. 그러니 내가 상대방을 조금 더 이해해줘야 된다. 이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, 그 상대방을 내 스타일에 맞게 바꾸기보다는 내가 어떤 식으로 요구를 해야 혹은 어떤 식으로 부탁을 해야 그 사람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을지 그거를 생각해내서 그렇게 유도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내 말을 귀를 못 알아듣고 그대로 해주지 않는다고 화를 낼 게 아니라 상대방이 쉽게 받아들이고 실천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왜 남자들한테는 그냥 이거 해줘라고 하면은 해결이 안 나서 어 이거 언제 몇 시까지 해줘? 이러면 또 굉장히 잘한다고 하잖아요. 그런 식으로 뭔가 캐치해서 이용을 하면 된다는 거죠. 남자든 여자든 서로 상대방에게. 남자분들 같은 경우도 여자분한테 왜 이렇게 예민하게 구냐 까칠하게 구냐 이렇게 그거를 스트레스 받지 말고, 아 이런 날은 네가 예민하구나, 그러면 맛있는 걸 먹자, 초콜릿 먹을래? 아이스크림 먹을래? 우리 디저트 먹으러 가자, 파스타 먹으러 가자, 이러면 되는 거거든요. 그리고 막 화를 냈을 때 화를 내도 내 여자친구 예쁠 거 아니에요. 화를 내고 있어도 그럴 때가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어, 그런 건 말을 해주는 거야. 그럴 때도 예쁘긴 한데 화를 안 내면 더 예쁠 것 같다. 오반가? <laughs> 아무튼 네, 그런 식으로 상대방이 조금 더 쉽게 받아들이고 이해할 수 있게 맞춰주면 내가 원하는 거를 더 얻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에요. 아무튼 남자는 여자에 대해서, 여자는 남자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되실까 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어요.